안녕하세요. 이제 땅콩을 심어 보도록 할게요. 같이 따라와 보실래요? 자, 이렇게 우선 어, 비닐이 씌워져 있는데 땅을 파고요. 땅콩이 들어갈 수 있는 높이가 요만큼이니까 요거보다 조금 조금 깊게 파주면 됩니다. 자, 땅콩을 심어줍니다. 자, 다음 물, 물, 물. 물 주세요. 물.
물.
어, 어, 물. 물을 여기다 부어주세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요 비닐 안에 있는 흙으로 어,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그러면 끝난 것은 아니지요. 옆에 있는 흙으로, 어, 옆에 있는 흙으로 요 주변을, 어, 비닐이 있는 주변을 이렇게 막아줘야지 잡초가 안 날 수 있습니다.
비닐 있는 주변을 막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땅콩 심기 끝!
쌤, 이거 무슨 식물인가요? 아, 땅콩. 와, 따라 들어가니까 이상.
와.
아, 예.
아, 아, 아.
지금 땅콩을 놓고 있습니다. 예.
힘내라 힘.
레온이 친구가 잘 도와주고 있죠. 자, 이렇게 간격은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선 정리해줄게.
그렇죠.
땅콩은 아래로 자라는 거기 때문에, 아, 수직으로 심으면 돼요.
땅콩이 아래로 자라나요?
네, 요 밑에서 이렇게 풍성하게 땅콩이 열려요.
오, 신기하네요.
네, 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어, 이거는 없어졌네요. 뿌리가, 그죠?
어쩔 수 없죠.
예, 죽은 것 같네요, 이거. 갖다 버리세요. 네, 네, 잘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쌤 인사해 주세요.
지금까지 선식티비였습니다.